현재 자동차 산업계에는 세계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하는 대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차 시대로 옮겨가는 것인데요. 지엠과 포드, 스텔란티스, 그리고 현대 기아차, 토요타에 이르기까지 세계의 자동차 업계들은 전기차 전환기를 맞아 생존 전략을 짜고 신규 투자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완성차가 더 눈에 띄는 것일 뿐이고요. 자동차 부품업체들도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자동차 부품업체 현대모비스도 전쟁의 최전선에 있는데요. 현대차, 기아차와 함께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주도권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 중 한 곳입니다. 현재 현대모비스가 가지고 있는 도전 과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전기차 부품업체로 전환해야 한다는 과제, 그리고 현대 기아차 외에 해외 완성차 고객사 비중을 확대하는 과제입니다. 그리고 현대모비스 내에 이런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풀어나가고 있는 한 조직이 있습니다. 미국 자동차 산업의 고향 미시간주에 있는 모비스 노스 아메리카인데요. 이곳을 찾아가서 모비스의 전동화 전략과 현황을 직접 살펴봤습니다. 그랜토리노라는 영화를 혹시 보셨습니까? 배우 겸 감독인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주연과 연출을 맡은 이천 년작인데요. 아시아 인종 갱을 비롯한 각종 갱이 판치는 곳에서 자동차 생산직 노동자 출신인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아시안 소년과의 우정을 나누는 내용을 그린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배경이 된 곳은 미시간주의 하이랜드 파크라는 도시인데요. 이곳은 천구백십 년 미국의 자동차 업계가 급부상할 때 자동차 업체들의 요구로 별도로 세금 등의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도시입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들어서 미국 자동차 산업이 경쟁력을 잃으면서 도시의 활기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랜토리노에서도 갱단이 출몰하는 지역으로 이 지역이 묘사됐었죠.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 하이랜드 파크는 이제 또다시 미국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로 변했는데요. 어, 여기 지금 보시는 지도에 하이랜드 파크에 있는 한 공단 모습입니다. 중국의 자동차 부품사인 옌펑과 프랑스의 자동차 부품업체 발레오 등 세계 각지의 자동차 부품업체가 모여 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북미 거점인 모비스 노스 아메리카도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하이랜드 파크에 세계 각지의 부품사가 몰려들고 있다는 것은 미국 자동차 산업의 과제가 부활의 단계는 넘어섰다는 뜻일 텐데요. 현 시점 이곳에 모여있는 기업들의 키워드는 전동화입니다.
전동화는 사실은 어 아직까지 그 주인이 없는 시장이라서 예전에는 이제 만약에 뭐 보쉬라든가 정해진 그런 공급사들이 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면 전동화는 이제 사실 군웅할 거죠.
아하.
어, 예, 예, 춘추전국 시대가 시작을 한 거니까 어, 그렇게 봤었을 때는 사, 사실 이제 어, 모든 어, 회사들이 같은 조건에 출발선에 달리는 셈이 되는 것이고.
어, 이제 막 예, 예.
모비스 북미 아메리카의 조재목 대표의 설명입니다. 모비스 북미 아메리카는 현대 기아차 외에 다른 완성차 고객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련한 모비스의 전진기지인데요. 이천오 년 초기에만 하더라도 연구인원과 영업인원을 모두 합쳐서 이삼십여 명으로 시작했지만 현재, 어, 미시간 공장 등 총 천 명 정도로 성장한 곳입니다. 현재는 미국 자동차 기업인 스텔란티스가 다치 듀랑고와 지프 그랜드 체로키용 섀시 모듈을 주문하면서 모비스가 이곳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북미 자동차 산업의 본거지인 디트로이트 인근에 있다 보니까 전기차 전환 흐름 역시 가장 빠르게 캐치하는 곳입니다. 삼성증권의 분석을 보면 글로벌 완성차 업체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각사별로 이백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만드는 대량 생산 시대에 진입합니다. 불과 이 년이 안 남았는데요. 이렇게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전기차용 부품 거래처 확보가 최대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비스 북미 아메리카에는 이런 전동화 흐름이 위기보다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어, 그 중에 하나는 포트폴리오 때문입니다. 자동차 시장이 내연장치에서 전기차로 바뀔 때 가장 많이 없어지는 부분은 엔진이나 변속기 같은 부품인데요. 이에 따라서 현재 세계 자동차 업계의 가장 큰, 어, 고민 중에 하나가 내연기관용 powertrain이 없어지는 이 매출을 어떻게 메울지입니다. 그런데 현대 모비스는 내연자동차용 엔진이나 트랜스미션 등은 애초부터 사업 포트폴리오에 없습니다.
모비스한테는 상당히 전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그 완성차가 아닌 거의 모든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 모비스이기도 하지만 단 하나 특징이 원래 모비스의 사업 구조 안에 그 powertrain 부분이 없습니다. 기연 내연기관, I, 그러니까 아이씨 차량, Internal Combustion Engine에 들어가는 내연기관 차량에 들어가는 powertrain이 모비스는 없죠. 그리고 트랜스미션을 안 하죠. 이 그런 부분들이 제외된 사업 구조 안에서 모비스는 전동화에 관련된 배터리 어셈블리하고 모터를 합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하면 모비스는 전기차로 shift하면서 어, 매출의 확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고, 어, 그것은 모비스로 봐서는 상당히 성장에 있어서나 아니면 수익률, 구, 수익 구조에서 재편에 있어서 어, 꽤 어, 바람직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대모비스는 현재 내연기관의 powertrain에 해당하는 power electrics 등 핵심 부품을 개발했는데요. 특히 지금 현재 주요 생산 장비까지 국산화할 정도로 어, 관련 기술을 모두 내재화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구동 모터와 전력 제어, 어, 장치, 그리고 감속기에다 전력 반도체, 배터리 시스템 등을 기아 이브이 시리즈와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에 공급한 실적이 있습니다. 이런 현대 기아차 공급 실적은 모비스가 전기차 전환기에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요인이 되고 있다고 회사 측은 보고 있습니다. 어, 현대차와 기아차의 전기차 경쟁력은 서-, 생각보다 세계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는데요. 이를테면 독일의 자동차 전문 매체 아우토빌트가 실시한 전기차 비교평가에서는 올 삼월에서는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 칠월에는 기아차의 이브이식스가 세계 전기차 가운데 일 위를 각각 번갈아가면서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기아차 이브이식스는 현재 미국 시장에서 토요타의 전기 에스유브이인 비지 포 엑스보다 십 퍼센트 높은 가격 프리미엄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과거 내연기관차에서는 현대기아차가, 어, 더 나은 성능이나 비슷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가격 경쟁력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어, 낮춰서 확보해야만 경쟁이 가능했던 것과는 달리 전기차에서는 이런 가격 포지셔닝이 역전된 것이죠. 여기에 이브이나인은 현재 북미에서 올해 출시될 전기차 중에서 최대 기대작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이브이나인의 주요 부품을 공급한 업체가 바로 현대모비스죠.
세계적으로 전기차 벤치마킹 할 때 현대기아차를 테슬라 다음이 지금 현대차, 현대기아차를 벤치마킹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 정도 상황이 돼버려서 어, 여기서 이, 이 모비스란 이름에 대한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에서 이미 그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를 기아에 납품하고 있는 그 기기에 들어가는 배터리 어셈블리나 그다음에 모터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라는 부분은 상당히 존재감이 있죠. 예. 그리고 실제로 거기에 대한 축적된 기술도 존재하고요. 지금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전기차에 다 경력이 짧으니까 그런 양산의 우수한 차량에 어, 장착되는 제품을 장기간 공급을 하고 있고, 그것이 모비스의 기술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죠.
실제 전동차 부품 분야에서 성과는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북미 지역에서 현대기아차가 아닌 완성차 고객으로부터 전기차 부품을 수주하고 있는데요. 모비스의 사업 역사에서 새로운 이정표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지금 뭐 저희가 세부적인 고객사나 제품 차종에 대해서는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이미 저희는 어, 어, 거기에 대해서 고객사로부터 이제 확정 약속을 받아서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요. 그래서 아마 기사화되어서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를 위한 생산시설도 지을 준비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미시간 또는 오하이오의 전동차 부품 공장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예상되는 매출 규모는 연간 삼천억 원 규모입니다.
추가적으로 생산 시설을 이 추가할 계획이 있고요. 예, 그, 그 추가되는 생산 시설에서 일어나는 매출 자체가 한 연간 어, 삼천억 내외가 매출이 추가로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부품 매출이 어, 추가로 또 예정되어 있는 숫자들이 있어서 어, 지금, 어, 여기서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어, 한, 어, 이조 오천억 정도 수준 내외인데, 예, 그럼 거기서 한 사조까지는 한 삼 년 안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현대모비스 전체 매출 증가세가 최근 이례적으로 가파릅니다. 따라서 모비스 북미 아메리카의 이 같은 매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현대기아차 외의 외부 완성차 고객의 매출 비중은 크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모비스는 현대기아차발 전동화 부품 판매가 늘면서 이천이십 년 삼십육조 육천억 원 규모에서 올해 육십일조 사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제조업체로서는 드물게 연평균 십구 퍼센트 성장하는 고성장인데요. 다만 전기차 전환 시대에 현대기아차가 아닌 다른 완성차 기업을 대상으로 전기차 부품을 판매하는 성과를 내면서 이제 모비스는 글로벌 전기차 부품 업체로 성장하는 첫 걸음을 떼게 됐습니다. 사실 업계에서는 전동화 투자가 장기적으로는 누가 규모의 경제를 먼저 갖출 수 있는 단계로 나갈 것이냐 하는 싸움으로 보고 있습니다. 초기 혼란의 시기에 주인이 된다면 추후 과실을 독식할 수 있는 것이죠. 반대로 진입하지 못하면 도태되겠죠. 마지막으로 조 대표가 보는 단계별 시장 진입 전략을 끝으로 오늘 글로벌 포커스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춘추전국에 빨리 자리 잡아야죠. 그래서 제가 와서 그 나중에, 아, 나중에 자리 잡으려고 하면은 이미 그 자릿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지금은 낼 수가 있을 거예요. 누구도, 어, 거기에서 주인 노릇을 안 하는 데서 빨리 주인이 되는 과정이 제일 중요할 것이고, 그렇게 체질이나 구조를 바꾸고 나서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나 아니면 시장의 장악을 가지고 수익성을 확대하는 것이 단계적으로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